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자, 포스코그룹 최근 들어서 네, 시장에서 상당한 또 관심을 네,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까지 이렇게 관심을 받는 이유는 어, 기존 어, 캐시 카우라 할 수 있는 철강 쪽, 이 철강 쪽뿐만 아니라 플러스 이차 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포스코 그룹의 이 차 산업과 관련, 아, 이 차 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이슈는 더욱더 네, 지속될 것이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는데, 특히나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리튬과 관련해서 네, 염호를 이제 확보한 상황, 그 다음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통한 어, 이러한 이 차 전지와 관련된 원재료를 네, 공급을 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 이것이 포스코 퓨처엠을 통해서 이 차 전지로 이제 소재로 다시금 이제 탈바꿈이 제대로 되면서 앞으로 시장에서 더욱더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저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네, 생각을 하는데, 최근 워런 버핏이 일본 네, 상사 기업들을 어, 지분을 많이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또 재평가를 받는 것이 아닌가라는 네, 기대감이 나오고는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하지만 저는 뭐 워런 버핏과 관련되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자라는 것이 아니라 포스코 그룹에서 봤을 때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앞으로 어, 중요성은 상당히 커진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요, 포스코 퓨처엠의 수산화 리튬 소요량의 삼십 퍼센트를 이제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차전지 소재 분야에서 사업 영역을 지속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수익성에서 네, 플러스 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 자세한 내용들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나왔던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이제 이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컨소시엄이 오만 수소사업권 이제 확보했다. 사십칠 년간 이제 독점적으로 개발 사업권을 확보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자, 이 내용이 왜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관련성이 있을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저는 뭐 밀접하게 이렇게 보자라는 것이 아니라 포스코홀딩스 컨소시엄의 수소사업권이다라는 것을 봤을 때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이 수소사업권을 통한 네, 수익성도 이제 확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상당히 좋은 뉴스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면 이 부분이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상사기업이기 때문에 이것을 중간에서 받아서 유통을 해서 이거 수익성을 남기는 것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과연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차전지 쪽으로 이제 봐야 되느냐, 이차전지 관련주로 봐야 되느냐라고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사업 비중을 많이 한, 차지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철강 원재료였다. 그러면 이제 철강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차전지 쪽에서 물량이 많아진다 그러면 이차전지 사업이 전기차 음, 사업이 확대가 된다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얘네들이 이제 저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미 뭐 음극재나 이제 양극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피이알 같은 경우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들이에요. 주가적인 이제 부담들이 생겨날 수 있는 상황들인데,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피이알을 봤을 때에 얘네들 양극재, 음극재 기업들과 비교하는 것은 조금 네, 무리가 있겠지만 충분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보신다 그러면 이렇게 많이 상승해 있죠. 상승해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이 급등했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거는 상승한 것이 아니고요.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재평가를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 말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기존 상사 쪽에 플러스 이차전지 쪽으로 봤을 때에 이것이 부각이 되면서 현재 주가까지 온 것이지, 이건 아직 상승을 했다라고 근데 볼 수도 없는 상황들입니다. 자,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앞으로 나올 내용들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자, 그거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네, 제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요. 요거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보시면 시장에 주도주가 좀 없는 상황들이죠. 그래서 자금들이 유입이 좀 제한적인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것이 품절주 플러스 이제 세력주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세력주는 시가총액이 이천억대에서 삼천억대인 종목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곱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세력주로서 상당히 좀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매수를 하셔도 되고 그냥 어떤 종목인지 네, 참고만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제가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게 있습니다. 포스코 그룹과 관련되어 있는 이제 분석 자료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 레포트 한 장이다 그러면 포스코 그룹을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고 앞으로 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히든 종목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세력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 삼천억 종목이거든요. 자, 요거 네, 참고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요 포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겠습니까? 자, 영상 잠시 멈추시고 네, 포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히든 종목 그리고 품절주 세력주 그 다음 포스코 그룹의 분석 자료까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이제 포인트를 보셔야 되는데, 어, 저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면은, 어, 지금 수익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좋아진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표적으로 봤을 때의 이차전지 그룹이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양극재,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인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가 주목을 받는 상황들이고, 좀 부진했었던 이제 철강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이 다시금 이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철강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룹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어, 긍정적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튬 가치도 네, 상승하면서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본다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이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같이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피이알을 보시면은 팔 점 이 배예요. 피비알을 보시면 일 점 사오 배거든요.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그냥 상사 쪽으로 봤을 때는 상사가 항상 가지고 있는 이제 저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게 왜 워런 버핏도요, 일본 상사를 매입을 하게 되냐면, 상사 같은 경우는 어떤 것들이 팔 수 있습니다. 만물상입니다. 만물상. 자, 이 만물상인데 이게 수요가 소, 음, 수요가 없고 그렇다 그러면 의미가 없겠죠. 그런데 수요가 있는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뭐야 하는 거예요? 이차전지 쪽인 거예요. 그리고 이걸 누가 밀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룹에서 밀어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 본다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재평가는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지금 우상향을 가고 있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조정, 장대 양봉이 나오고 박스권 나오고 윗꼬리 돌파를 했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추세가 다시 살아났는데, 우리가 여기 주목해야 되는 게 어쨌든 단기적인 목표가를 우리가 설정을 하고 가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냐면 박스 하단 가격, 박스 하단 가격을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스코 그룹의 분석 정보 내용 있죠. 요것만 알고 가신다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여러분들 십만 원대까지 보유를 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그 이유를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위에 연락처에다가 포인 매도가라고 네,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자, 단기 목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요거는 가다가 단기 목표가 가서 부딪혀서 조정 주고 다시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하고 조정 나왔을 때 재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참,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박스 하단을 제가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고, 특히나 제일 중요한 거 포스코 그룹의 분석자료 정보 내용 자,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연락처에다가 포인 매도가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어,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어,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어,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